안녕하세요. 하이톡티비에서 전해드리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화요일 특징 테마 및 이슈 종목 브리핑입니다. 오늘 엔비디아 관련주의 훈풍 지속 소식에 상승했습니다. 최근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반도체 수요 호조 속 시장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호실적 및 이 분기 매출 가이던스를 제시하며 급등세를 보인 가운데 이날 시장에서도 엔비디아의 훈풍이 반도체 업종에 지속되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와 관련해서 키움증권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 엔비디아, 마벨 테크놀로지 등 미국 증시에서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실적 기대감으로 동반 강세를 연출하고 있다는 점이 국내 반도체주들에게 호재로 작용되고 있습니다. 반도체주 내에서는 삼성전자, SK하이닉스 등 대형 반도체주보다 시가총액과 수급이 가벼운 소부장주들의 주가 탄력이 상대적으로 높은 상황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이 같은 소식 속 SK하이닉스, 삼성전자, 레이저쎌, 에이팩트, 윈팩, 아진엑스텍, 매커스, 아이에이, 오픈엣지테크놀로지, 에프엔에스테크 등 반도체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. 이와 더불어 에이디칩스, 에스피시스템스, 셀바스AI, 마음AI, 네패스 등 AI챗봇, 지능형로봇, 인공지능 테마 및 화인서키트, 티엘비, 대덕전자, 비에이치 등 아이씨비 테마도 상승했습니다. 더 많은 주식 정보가 궁금하다면 하이톡티비에서 고급 주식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이제 하이톡티비와 쉽게 주식하세요.